네, 로스트소드 업데이트 이후에 리세만 하기가 굉장히 좋아졌거든요. 제가 직접 리세하면서 어떤 거 뽑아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직접 인게임으로 한번 해볼게요. 우선 로그인은 구글이나 애플 로그인 하시고, 네, 모두 동의 확인. 닉네임은 여러분들 하고 싶은 거 하시면 되거든요. 이거 나중에 수정할 때 다이아 드니까 무빙 리세로 해볼게요. 자, 시작. 리세 시간이 아무리 빨리 해도 10분 정도 걸리는데 일단 스킵은 다 할 수 있어서 우측 상단에 계속 스킵 눌러주시면 되고, 뭐 강제적으로 눌러야 되는 거 그런 것들이 있어서 시간이 좀 걸리긴 합니다. 전투도 조금 해야 되고 또 10레벨까지 올려야 되죠. 리세 오랜만에 해보네. 확실히 지금 리세하기가 가장 좋은 것 같긴 해요. 다 눌러주시면서 넘어가고, 뭐 다 아는 내용이니까 쭉쭉쭉 넘어가 볼게요. 자, 뭐 아이템 차라고 하는 거 있으면 이런 것들 다 눌러서 똑같이 눌러서 하시면 되고, 메인 스토리랑 퀘스트 이런 거 따라가는 거죠. 튜토리얼 알려주고, 자, 스테이크 구매, 팀 편성 알려주죠. 자동 편성도 되긴 하는데 출발. 자, 벌써 소환이 오픈되는데 이거는 리세 소환은 아니고 그냥 기본 1회 예, 다 똑같은 거 주거든요. 베디비어 얘가 뭐 지금까지도 최강 힐러로 쓰이는데 공명부터 하고 요거 카드 장착해주면 되죠. 그리고 클리어했을 때 5초 후에 자동 이동 누르고 go. 혹시나 go 못 눌렀을 때 바로바로 넘어가지니까 스테이징 이동하면서 왼쪽 상단의 퀘스트는 누르면서 따라 하시면 되거든요. 전혀 어려운 거 없으니까 처음 하신 분들도 진짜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엘리자베스 레벨업하기 레벨 올려주고, 레벨 올린 것도 나중에 계승이 되거든요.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되고, 스킬 부분은 뭐 아직 오토가 안 되기 때문에 쿨이 만약 들어오면은 써주시면 되고, 자, 성장 포인트 분배. 원래 이거는 방어력 생명력 위주로 찍어야 되는데 그냥 리세니까 공격력만 일단 찍고 나중에 초기화할 수 있긴 하거든요. 뭐 다이아 들긴 하지만 최대한 빨리 하는 게 좋으니까 리세 때는 간간히 레벨업도 조금 해주시고 미리미리 스테이지 바뀔 수도 있거든요. 보스에 따라서 에단 위주로 레벨업 추천. 자, 스킬도 에단 위주로, 스킬 안 쓰는 게 좀 더 빠를 수도 있긴 해요. 자, 보스 깨면 이제 보상 먹으면서 넘어가 주는데, 자, 그리고 이벤트 탭 열렸는데 뭐 지금 받아주셔도 되고 나중에 받아도 되긴 하거든요. 이런 것들 받을 수 있는 거 미리미리 좀 받아주시고, 룰렛 출석 보상들도 워낙 좋기 때문에 리세 완료 후에 뭐 진짜 뽑기도 많이 할 수 있거든요. 자, 다 돼갑니다. 이제 진짜 금방이죠. 자, 12까지 클리어하면 레벨이 10이 되고 이제 우편함 확인하세요 나오죠. 여기서 이제 리세입니다. 뽑기 가능한 건데, 자, 우편함에 와, 보상 진짜 많이 있죠. 야, 다이아 와, 쏟아지는데. 그리고 추가로 업데이트 후에 이번에 픽업 캐릭터 소환권까지 있기 때문에 와, 몇 회가 될지 다 받아볼게요. 자, 일괄 수령하면 다이아랑 뽑기권이랑 이런 것도 다 받죠. 복주머니까지. 자, 이제 귀환해서, 자, 우선은 뽑기 전에 가방에 요 복주머니 있거든요. 요거 전부 다 까주시면 다이아 1000개 추가되고, 복주머니 하나당 다이아 500개니까 여기서 추가 다이아도 영끌 가능한데 여기 복주머니 여기도 있거든요. 500개. 그 다음에 1일 다이아랑 주간 다이아, 월간 다이아 100개까지 받아주시고 복주머니까지 하나 더 까주시면 다이아 총 개수가 15,000개가 넘어가네요. 와, 진짜 많이 주네. 아, 추가로 이벤트에 요거 인도자 레벨 보상 요것도 받아주시면 또 10회 추가됩니다. 자, 이제 뽑기 해봐야겠죠? 직접 보여드릴게요. 자, 우선은 픽업 뽑기권 요거 쓸 수 있는데 50장. 일단 K랑 모르가나 중에 선택이잖아요. 여기서는 무조건 K 추천드리고, K가 나와도 좋고 뭐 K 이외에 다른 것들이 나와도 좋은데 지금은 펫은 못 뽑거든요. 뭐 엘리자베스 펫이라든지 펫 소환 자체가 안되기 때문에 캐릭터 위주로 빠르게 빠르게 리셋하시는 게 좋고, 어떤 캐릭 뽑아야 되는지는 제가 정리해 드릴 건데 우선은 뽑기부터 한번 해보죠. K 뽑 슛! 자, 뭐 전투력이 올랐는데 살짝 뭐가 나온 느낌인데요. 자, 과연 에스메랄다 사성 힐러 중에 최고긴 하죠. 두 번째 20회 과연 오, 두 개. 아, 또 사성 8배 나왔고요. 자, 세 번째 좀 맵긴 하네. 어? 저 베이린 카드를 만들었네. 이러면 까비 40회째. 어? 자, 4성만 나옵니다. 자, 50회째. 아, 요렇게 일단 픽업 뽑기권은 아무것도 안 나왔고요. 5성이. 자, 우선 일반 뽑기에도 10회가 있으니까 이것도 뽑아볼게요. 총 60회 현재. 과연 뜰 때 됐죠? 오? 이게 안 떠? 이제 다이아 이용해서 뽑기 해야 되는데 이제 다이아로 뽑아야 되죠. 나는 K가 좀 한두 명 나왔다 했을 때는 캐릭터 뽑기로 가서 뭐 일반 다른 캐릭터 노려도 좋고 멀린이라든지 랑 같은 신성 캐릭 노려도 좋고, 또 루아가 진짜 좋거든요. 루아까지 노려보면 너무 좋아서 확률적으로 봤을 때는 여기가 0.125죠. 그리고 K 뽑기로 했을 때는 나머지는 0.04기 때문에 저는 일단 일반 뽑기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이제 나오겠죠? 슬슬 나올 때 됐는데, 오, 두 개. 과연, 네? 자, 꽝, 한 번 더. 이게 안 나온다고? 오, 두 개. 이야, 4성만 베디비어 몇 개째지, 지금? 자, 여러분들 이러면 안 됩니다. 5성 쏟아질 거예요. 리셋 완료해야 되는데, 나왔다. 슛, 오! 아니, 이게 말이 되나? <laughs> 리셋하는데도 빡치는데요. 이거 뭐지? 이야, 한 개? 한 개에서 나오네. 아, 크리스티나. 오, 크리스티나도 좋아요. 공명하며 또 카드 추가도 가능하고. 자, 두 번 더 남았네. 슛. 오, 이건 떴다. 5개. 이건 진짜 떴지. 이거 안 뜨면 진짜 리얼 똥손이에요. 과연, 네? <laughs> 와, 화나네. 자, 마지막 10회뽑. 자, 3개. 키르케. 자, 키르케도 카드가 굉장히 좋아서 얘도 2개가 떠야 좋거든요. 자, 일단 살짝 아쉬운데? 이렇게 마무리됐고, 자, 일단 이벤트 탭에 요정왕의 선물 뽑기만 진행해도 뽑기권을 더 줍니다. 물론 4성이고 3에서 4성이고 요거는 10회긴 하네. 자, 그리고 깜빡하고 안 쓴 게 있네요. 사실 쿠폰이 됩니다. 쿠폰까지 이용하면 현재 쿠폰은 4개 가능하거든요. 제가 이거 댓글에 남겨드릴게요.
자, 이렇게 하면 다이아가 더 모입니다. 2600개. 나머지도 뽑아볼게요. 슛! 하나, 아, 까비. 자, 그리고 티켓 5개랑 다이아 해서 한 번 더 되고. 아, 한 개. 야, 안 뜹니다. 안 떠요. 아, 다이아가 또 살짝 남네. 360개. 자, 다이아 더 연끌 안 되나요? 오! 450개. 와, 이러면 또 됩니다. 2000개 또 모여서. 예. 자, 마지막 10회까지 다 털죠. 2개. 오, 5성. 아, 탱커 퍼시벌이 나오네요. 자, 그 다음에 가방에 있는 거 아직 안 쓴 것들 있죠? 요것들 쓰는 건데, 자, 뭐 4성이라든지 3성, 4성 요거는 리셋 완료 후에 쓰시면 될 것 같고, 요거 10회권 3개. 10회권부터 슛. 아, 또 1개. 오! 한 개씩 떴네. 아, 카트린 좀 아쉬운데. 한 번 더. 아, 4성. 5성 하나만 더. 좀 보자. 또 1개. 아, 까비. 자, 이렇게 하고 5성 캐릭터 소환권. 과연 루아가 베스트긴 한데 K도 좋고. 누구죠? 와, 크리스티나 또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공명해서 바로 카드 먹고 시작하긴 하네요. 그리고 신성 캐릭터. 자, 란 멀린 중에 멀린이 조금 더 낫긴 하거든요. 과연 란이 뜨네. 자, 요렇게 일단 리셋 완료하시면 되고, 자, 그럼 뽑기로 뭐 들고 시작하면 좋을지 정리해봤거든요. 요것도 보시죠. 네, 추천하는 캐릭터 및 카드 알려드릴 건데, 카드 같은 경우 같은 캐릭을 둘 뽑으면 추출할 수 있거든요. 우선 캐릭터로는 K, 루아, 멀린, 란, 공명 카드로는 릴리스, 에냐, 크리스티나, 키르케 정도 추천드리는데, 해당 8캐릭 중에 이륙 조건으로는 최소 4개 이상 먹고 가는 게 좋아 보이고요. 운이 좋으면 5개, 6개도 가능해 보이는데, 워낙 뽑기가 많이 되고 5성 소환권, 뭐 신성 소환권도 있으니까 현재 가장 추천드리는 캐릭터 이제 K인데, 이륙 조건으로는 두세 개 이상 먹고 시작하시는 게 좋아 보이고요. 앞줄 라인에서 탱킹 역할, 메인 딜 역할도 가능하고, 다음 루아, 란과 함께 한 개 한 개 먹으면 바로 이륙하셔도 좋고, 혹은 루아만 2개 이상 먹었을 때 이때도 너무 좋고요. 그리고 멀린과 란 같은 경우 시작하자마자 소환권을 하나 주고 3일차에도 소환권 하나 주고요. 획득이 워낙 쉽기 때문에 둘 다 하나하나 획득 혹은 한 캐릭을 2개 이상 획득했을 때 이륙하시면 되고, 카드 중에는 여러가지가 있지만 릴리스 공명카드 매혹을 가장 추천드리고, 그리고 에냐 공명카드 오므라이스, 공명카드 중에서 범용성과 효율이 가장 좋거든요. 둘 중에 하나 카드 만드셨다 했을 때는 바로 이륙하셔도 무방하긴 합니다. 그 밖에 추천하는 4성 캐릭과 5성 힐러로 4성 캐릭터의 베디비어, 에스메랄다, 5성 힐러의 이졸데, 또 리아도 있고 클레어도 있긴 한데 모두가 힐러 캐릭이거든요. 팀의 후열에서 2명 정도 사용이 되는데 스위칭으로 쓰기 때문에 덱조합 구성할 때 굉장히 편합니다. 네, 이 정도로 정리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리세마라가 워낙 쉬워져서 많은 분들이 유입하실 텐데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라도 꼭 한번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의 의견은 댓글로 달아주세요.
So can we just slow Down. The only thing I'll do.